로마서 15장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인해 여러분에게 몇 가지를 담대하게 쓴 것은 여러분에게 다시 생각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 은혜는 나로 이방 사람들을 위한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게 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 직무를 수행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로써 이방 사람을 제물로 드리는 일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돼서 받으실 만한 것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해 자랑할 것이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은 사람들에게 어떤 것들을 자랑하십니까? 좋은 옷을 사거나 최신 스마트폰을 사면 누군가에게 자랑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또 좋은 대학에 들어가거나 좋은 직장에 들어가게 되면 자랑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에게 무엇을 자랑하고 싶으십니까? 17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었던 것이 있었는데 바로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바울의 자랑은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소원이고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이 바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이것이 바로 바울의 자랑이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을 자랑하는 것일까요? 16절 말씀을 보면 이 은혜, 곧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구원을 자랑으로 여기며 자랑할 수 있는 이 은혜는 하나님께서 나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일꾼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 직무를 수행하게 하셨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이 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을 할 수 있었는가 하면 하나님께 제사장의 직무를 받았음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기가 가진 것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열심히 노력해서 얻은 것, 자기의 능력으로 이루어낸 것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자기의 노력과 능력으로 얻은 것은 배설물과 같이 하찮게 여긴다고 고백합니다. 바울의 자랑은 분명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부름받은 자기 자신을 바울은 자랑합니다. 좋은 옷이나 신발, 최신 스마트폰과 같은 것, 또한 좋은 대학이나 직장에 들어간 것들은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이러한 것들은 영원하지도 않습니다. 한두 번 자랑하고 나면 다시 구식이 되어 결국은 버려지게 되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것들은 그 모든 것들이 영원한 것들입니다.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불러주신 은혜는 영원합니다. 결코 약해지거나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왕의 통치하심의 능력, 선지자의 진리를 깨닫는 능력, 제사장의 죄와 죽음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들이 그런 능력을 하나님께 받은 줄도 모르고 살아가기 때문에 낯선 것이지, 이것들이 바로 나의 자랑이 되어야 합니다. 먼저 우리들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분명하게 인식하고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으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왕, 선지자, 제사장의 능력이 우리들에게 이미 주어졌습니다. 우리에게 복음이 진리이고 실제임을 증거하고 증명해내는 사명을 우리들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자랑거리들 아닙니까? 나에게 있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받은 것들을 자랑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있는 것들을 자랑하게 되면 세상은 나를 무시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받은 것들을 자랑한다면 세상은 결코 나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나의 자랑을 통하여 세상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자랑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이루어낸 것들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 받은 것들만 나는 자랑합니다. 내 자랑의 기준이 분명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사랑 내 안에 조용히 다가와 그 땅을 보라 하시네. 바다보다 더 깊은 주님의 사랑 내 앞에 조용히 다가와 그 땅을 향하여 나가라 하시네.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을 전하는 것, 죄 앞에 무너진 우리를 새롭게 하는 건 온 세상 위로 주님의 사랑 전하네. 내 삶보다 귀한 분 그 이름을 나 전하네. 그 크신 사랑을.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사랑 내 안에 조용히 다가와 그 땅을 보라 하시네. 바다보다 더 깊은 주님의 사랑 내 앞에 조용히 다가와 그 땅을 향하여 나가라 하시네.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을 전하는 것, 죄 앞에 무너진 우리를 새롭게 하는 건 온 세상 위로 주님의 사랑 전하네. 내 삶보다 귀한 분 그 이름을 나 전하네. 그 크신 사랑을, 한없는 그 사랑, 오직 예수 그 이름 온 땅에 외치네. 메마른 땅 위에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을 전하는 것, 죄 앞에 무너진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 온 세상 위로 주님의 사랑 전하네. 내 삶보다 귀한 분 그 이름을 나 전하네. 그 크신 사랑을, 그 사랑을 전하는 것, 죄 앞에 무너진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 온 세상 위로 주님의 사랑 전하네. 내 삶보다 귀한 분 그 이름을 나 전하네. 그 크신 사랑을.